오월 이십팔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을 선택하라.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드디어 애굽에서 다시 떠나왔던 가나안 지역으로 돌아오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네게브는 이스라엘 남부를 이야기하고 있죠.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특별히 일 절과 이 절에서 주목할 부분은 롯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것과 아브라함이 재산이 풍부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즉 앞으로 펼쳐질 상황에 대해서 미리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게브로 올라왔다가 또 그곳에서 올라와서 하나님께 단을 쌓았던 베델, 그리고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장마쳤던 곳에 이르니 떠나왔던 곳으로 돌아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그곳에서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엄밀히 따지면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던 곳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가 갈대아우르 지역을 떠나서 어 이제 하나님 말씀하신 곳으로 오면서 세겜에 도착했을 때 세겜에서 여호와를 단을 쌓았다라는 것이 먼저 있어서 사실은 두 번째지만 성경에서 세 번째라고 되어 있냐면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앙이 단순히 자신들을 이끄는 강력한 어떤 목소리, 그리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어떤 부르심, 그 가운데서 이제는 구체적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온전히 세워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실제적인 정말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들이 예배다운 예배를 드린 곳이 바로 이때였다라고 하기 때문에 처음으로 단을 쌓았다라는 것. 그냥 맹목적인 어떤 창조주나 절대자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며 예배했던 곳이 바로 이 애굽에서의 경험 이후에 아브라함의 태도이다. 조금 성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곳에 장막을 치고 거주하는데 문제는 아까 재산이 많이 늘었다, 은과 금이 풍부했다 라는 것으로 미뤄볼 때 그들이 키우고 있었던 가축도 풍부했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문제는 이제 가축이 많아서 그들이 동거하기가 불편했고 아브라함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다. 즉 네 개의 종족이 거주하면서 어, 더 이상은 함께 양을 키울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이 많은 부를 누렸고 또 이것을 정리해야만 되는 상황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해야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이런, 어, 분쟁이나 다툼이 생기게 될 때, 어, 고대 사회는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연장자를 배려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롯은 아브라함의 아들은 아니었습니다. 어, 자기 형제였던 하란의 아들이었죠. 그런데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롯은 이 아브라함의 도움 가운데, 아브라함의 보살핌 가운데 성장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이 롯을 자식처럼 여기면서 길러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볼 때 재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롯을 길러냈기 때문에 원래 하란, 자기 형제 하란의 몫이었던 재산을 아브라함이 다 자기가 대신 관리하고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롯이 적당한 나이가 되자 그에게 그의 재산을 떼어주고 인정했다라는 것. 그래서 사실은 다 아브라함의 재산이나 다름없을 법한 그 상황 가운데서도 롯의 몫을 인정하는 것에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옳은 사람이었는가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투게 되니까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아브라함이 롯을 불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어, 저는 이 말에서 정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어려운 사람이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인지 오늘 모든 본문 가운데서도 가장 주목해서 본 것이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너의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가족인데도 다툴 수밖에 없는 상황. 사실 무엇 때문입니까? 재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기서 과감하게 자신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롯에게 우리가 함께 어, 정말 다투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높은 곳으로 가서 롯에게 보여줍니다. 온 땅이 있지 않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래서 롯에게 선택의 기회를 줍니다. 사실 원래는 아브라함이 먼저 선택해야 되는 것이 당시 질서였지만 왜 이렇게 합니까? 아브라함이 먼저 선택했다고 한다면 롯은 마지못해 떠나가는 게 됩니다. 즉 선택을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떠밀려 떠나가게 되는 강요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오늘 롯에게 먼저 기회를 줍니다. 사실 이것은 쉽지가 않은 일이죠. 왜냐하면 정착해야 될 기준을 먼저 우선권을 가진 사람이 더 좋은 곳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이 롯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 같은 사람, 자기 아버지 같은 삼촌, 큰아버지가 이런 명령을 내린다고 한다면 이 롯도 먼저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자기 욕심을 따라서 자기 소견에 못 옮겨요. 자기가 보건대 저쪽이 훨씬 좋은 것 같아. 난 절로 가야겠다 라고 선택한 것이 오늘 소돔과 고모라라는 도시였죠.
그래서 이걸 선택한 이후에 롯은 사실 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결국 그가 재산의 증식과 편안한 삶을 위해 선택했던 것이 하나님의 심판에 놓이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 잃게 됩니다. 그 자손들이 모압과 암몬 족속이 됩니다. 즉 이스라엘의 쓴뿌리와 같은 민족의 조상이 돼버립니다. 그가 그때 조금 더 신중하게 선택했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기준으로 돌아볼 수 있었다고 한다면 그렇게 참 비참한 역사를 만들어내는 가문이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눈앞의 이익을 따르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지금 내 소견이 옳은 대로 내 눈을 만족시키는 것, 내 귀를 만족시키는 걸 따르다 보니 오늘 참 부끄러운 결과를 맞이게 돼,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심지어 그 선택을 한 이후에 전쟁이 나서 그와 모든 식솔들이 잡혀가는데 그걸 구해주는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이 자기 사병을 이끌고 가서 조카 롯을 구해오게 됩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은 롯을 사랑했고 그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롯은 그 기회를 선택함에 있어서 기준이 잘못되어 있었죠. 그러므로 롯이 바라보는데 소알과 온 땅의 물이 넉넉하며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더라. 즉 풍족한 지역이었다. 그리고 그곳을 향해 가고 그, 그곳에 정착해 살게 됩니다. 그러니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겨가니 어, 아브라함은 서쪽으로 가게 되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즉 정, 최종적으로 아브라함은 가나안 지역으로 옮겨서 목축을 이어가고 이 롯은 도시에 정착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한 절 그 소돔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소돔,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홍수 이후의 시대이기 때문에 가인의 자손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마치 가인의 자손의 선택처럼 하나님 없이 오직 그 불, 물질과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 살아가던 사람들이 바로 이 소돔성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지금 상식적으로 뭐 또 지금 때를 생각할 때 그리고 이익이 되는 걸 생각할 때 롯의 선택은 어리석었다 말할 수 없습니다. 아마 오히려 지혜로운 선택이었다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기준이 하나님 관점에서 시작이 될 때 그는 스스로 죄가 만연한 곳으로, 즉 죄로 인해 오염되고 타락할 수밖에 없는 곳으로 자기 스스로 선택해서 두 발로 걸어 들어갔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영적 분별함이 필요합니다. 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선택할 때 하나님 기준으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당장 내 기준으로 볼 때 부족해 보이고 모자라 보이고 또 혹은 이게 맞나 싶을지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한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도 누가 책임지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항상 우선적인 선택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오늘 실수를 통해서 참담한 어, 결말에 이르게 되는 롯을 보면서 우리가 먼저 우리 삶은 어떤지 돌아보고 하나님의 길에서 떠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용 관찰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베델로 다시 올라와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무엇을 행합니까? 단을 쌓았죠. 그리고 처음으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제사를 드립니다. 이 번 아브라함과 롯 사이의 문제가 발생하자 아브라함은 롯에게 어떤 제안을 합니까? 롯이 먼저 선택하게 되면 자신은 다른 곳으로 이주하겠다고 이야기했죠. 즉 롯에게 선택할 기회를 준 것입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선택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롯이 밀려서 떠나갔다라는 마음을 가지지 않도록 롯의 마음까지 보살피기 위해 먼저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연구와 묵상 삼 번입니다. 아브라함은 왜 조카 롯에게 좋은 땅을 먼저 선택하라고 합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선택이란 걸 이야기할 때 내가 먼저 선택해버리면 상대방은 무엇입니까? 남은 것을 가지게 됩니다. 사실 선택한 것이 아니라 선택받은 것이죠. 자기에게 주어진 것이 자기가 어, 바랬던 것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내 선택 다음에 남은 것을 그저 어, 밀려서 갖게 되면 여전히 분쟁의 불씨는 남게 됩니다. 그때 당신이 먼저 선택하지 않았느냐. 만약 롯이 나중에 따지게 된다면 아브라함은 할 말이 없게 되죠. 하지만 아들과 같이 사랑했던 롯에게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어, 기회를 줌으로 그가 이 롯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래서 그를 위해서 양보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어, 그 양보할 수 있다는 마음이 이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롯에게 먼저 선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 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눈에 보이는 좋은 땅을 롯에게 양보하라고 선택, 어, 양보하는 선택을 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자식을 사랑하듯 조카를 위해 희생과 양보하는 모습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선택을 믿고 순종의 기대 이상의 은혜를 경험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믿음의 선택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먼저 양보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어, 더 필그림 교회를 개척한 것이 정말 저는 어, 하나님의 선택을 믿고 순종했던 일이고 또 그 가운데 정말 감사할 일들이 날마다 늘어가고 있습니다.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의자가 애매하게 남아서 굉장히 성도들이 불편해하셨어요. 그런데 바로 그 주일날 그 이야기를 누군가 들으시고 어제 화요일날 교회에서 성경 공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모르는 분이 문을 두드리고 찾아오셨습니다. 웬 아저씨가 오시더니 의자 열다섯 개를 놓고 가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했는지 모릅니다. 그분은 자기가 했다고 밝히고 싶어 하지도 않으셨어요. 그런데 예, 그 소식을 누가 했는지 어머니를 통해 이제 듣게 되면서 굉장히 어, 마음에 위로와 평안을 얻었습니다. 정말 이 개척 이후에 계속해서 뭐 힘든 상황들, 모자란 상황들, 뭔가 잘 안 되고 참 어려웠다고 한다면 저는 굉장히 좀 낙심하면서 늘 근심하면서 어, 그렇게 목회를 했을 텐데 여전히 마음속에 부흥을 위한 갈망과 또 해야 될 사명에 대한 그런 열정이 있지만 어, 사실 개척교회 이 돌아가는 것들이 정말 쉽지는 않죠. 그러나 그때마다 순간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또 내가 걸어가는 이 선택, 하나님만 믿고 주님 건강한 교회를 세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이 선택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 어, 나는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신 그 형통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신뢰한다. 그렇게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선택한 우리 성도들 끝까지 믿음으로 그 길 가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귀한 축복과 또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